몸도 맘도 더운 이천이십 년 여름을 맞아 이름하여 장르불문 스페셜 꽁트 퀴즈. 자, 오늘은 제삼 화 FEBC 스포츠 해설위원 서풍 선생 초청 스포츠 중계로 함께하겠습니다. 스포츠 경기 여러분, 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강수미입니다. 오늘은 이공이공 J리그 사사기 결승전 삼손 대 들릴라, 들릴라 대 삼손의 빅매치가 펼쳐지고 있는 여기는 소렐 골짜기입니다. 오늘 경기는 스포츠 경기 해설계 레전드들만 골라 연구하신 서풍 해설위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해설위원 서풍입니다.
아, 위원님 이름이 아주 강렬하십니다.
아, 그렇습니다.
풍.
우리 선수들의 이 발빠른 움직임을 바람 같은 속도로 바로 낚아채서 아주 정확한 해설.
아, 네네. 말씀드리는 순간 들릴라 선제 공격 들어갑니다. 아, 저것이야말로, 어, 말로 듣던 코맹맹이 기법인가요?
아, 그렇습니다.
네.
드릴라의 코맹맹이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사실 이건 삼손 선수를 너무 얕잡아 본 거예요.
아, 네.
우리 삼손 선수 이 들릴라 선수 전에 이미 많이 단련된 기술인데요.
음.
삼손, 당신의 힘의 근원은 무엇인가요? 아, 이 정도로는 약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약하죠.
약합니다. 우리 삼손 선수 일곱 개의 푸른 칙으로 너끈히 받아치네요.
아, 오늘 우리 선수 좋아요. 아, 이대로만 달려준다면 오늘 우승은 문제 없을 듯 합니다.
네, 들릴라 선수 다음 기술 들어가죠. 아!
아!
저게, 저게 뭡니까? 강력해 보입니다.
아, 네. 저거는 앙탈 기술과 보채기 기술을 블렌딩한 아주 독특한 기술인데요. 들릴라 선수 주특기죠. 이 기술만큼은 들릴라 선수가 역대 최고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아, 예.
이게요, 보채기와 앙탈이 몇 대 몇으로 블렌딩하냐가 관건인데요.
어,
자칫 약하게 들어가면 좀 짜증스러울 수도 있고요.
예, 예.
과하게 되면은 좀, 아, 너무 무서워요. 공포를 조성할 수 있어요.
야, 예.
자, 오늘 들릴라 선수 블렌딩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 아, 근데 좀, 아, 조금 약하네요.
아, 약하네, 약하네요.
약합니다.
네, 이에 맞서 우리 삼손 선수 머리털 배틀짜기 기법으로 가볍게 쳐주는데요. 들릴라 선수 넘어가나요?
아, 아, 야, 이게요, 사실 머리털 여덟 가닥도 아니고 여섯 가닥도 아니고 딱 일곱 가닥으로 배트를 짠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넘어가나요? 아, 넘어갑니다. 네. 네.
이게, 이게.
아유, 그렇죠.
이 머리카락 세다가 날 셀 수도 있는 어처구니 없는 기술인데요.
예. 그럼요.
아, 그런데 오늘 들릴라 선수, 어, 웬일인지 너무 쉽게 넘어갔는데요.
네, 앞선이 앙탈 기술 때 너무 심하게 흔든 것이 아닌가.
음.
그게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만.
아, 그렇죠.
네.
이 앙탈과 보채기 기법은 생각보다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기술이라 아무 때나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네. 예, 경기 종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들릴라 선수 마지막 공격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들릴라 선수 결국 이 기법 쓰는군요.
아! 아! 이야, 야, 이게 사실 삼손 같은 이 짐승성이 강한 대형급 체형들은, 체급들은 이 기술에 약합니다.
예. 예. 예.
뭔지 아십니까? 바로 눈물 기법입니다.
눈물 기법.
이게 방심하면 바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삼손 선수 끝까지 정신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아! 삼손 넘어가는군요.
어! 야, 아,
아! 예, 살짝 대항하는 것 같더니 그것도 잠시 무차별하게 넘어가고 마는 삼손입니다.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아니, 이게 지금 삼손하면 나실인 아닙니까?
아. 그렇죠.
이 정도면 이미, 아, 뭐 개인의 운명이 아니라 유대인급의 대표인데, 아, 그걸 망각하면 안 되죠.
예. 그럼요, 그럼요.
본인 손에 이스라엘의 운명이 달려있다는 거.
그럼요.
아, 잘할 텐데 이렇게 무너지나요? 아, 우리 삼손 선수 좀 더 긴장하길 바랍니다.
네, 네. 자, 너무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예, 너무 흥분하십니다, 우리 선생님.
예, 아, 예, 제가 좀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래요.
네. 네.
아, 이미 지난 골에 너무 연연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괜히 막 멘탈만 털리고요.
네.
어쩌면 들릴라 선수가 이, 요거를 노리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남은 시간을 정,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만 <laughs> 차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예.
자, 서풍 위원님, 그러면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까요? 네.
아, 일단 우리가 상대, 상대 선수가 우리 아킬레스건을 정확하게 파악했어요.
그렇죠.
어쨌든 목숨을 걸고 이 삼손 선수 머리카락을 사수해야 되는 게 관건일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아, 좀 비닐을 쓰든가 이 뭐 똥머리를 해서라도 들릴라 선수가 머리털 가까이 터치할 수 없도록 완벽 수비에 들어가면서 경기 끝날 때까지 시간을 좀 끌어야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말고는 오늘 경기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네.
아, 그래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예.
우리 삼손 선수 이 맨손으로 사자를 때려눕힐 만큼의 괴력을 가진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의 기량이라면 충분히 머리카락 사수해내리라 믿습니다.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어!
어?
삼손 선수!
어?
왜 저러지요?
좀 뭐 하는 거죠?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손 선수 결국 쓰러지는 건가요?
어?
눕, 눕는 건가요? 저건 뭔가요?
저, 저게 지금 뭡니까 지금?
네.
아, 자진해서 눕고 있네요.
아.
아, 그것도 들릴라 선수의 무릎을 메고. 아, 전, 삼손 왜 저럽니까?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선생님 너무 그런 표현은 좀 과격하십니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자중하시고요.
예.
예.
아, 저거 보십시오. 그냥 지 머리 깎이는 것도 모르고 그냥 침 흘리면서 자는 건가요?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그냥.
네, 네, 삼손 선수 이렇게 무너지고 마는군요. 사실 우리 삼손 선수가 나기턱 하나로 천 명을 상대로 승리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이렇게 쉽게 무너질 줄은 몰랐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아, 아쉬웠어요.
아쉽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공이공 J리그 사사기 결승전 삼손 선수의 완패로 경기를 마무리를 하는데요.
아.
어, 서풍 위원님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형편없는 플레이였어요. 이번 경기는요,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거든요.
아, 예. 아, 그래도 위원님 끝까지 싸워준 선수인데 좋은 이야기로 좀 마무리해 주시죠.
아, 좋은 말이 이게 당초 나오질 않아요.
아, 예.
거기가 어디라고 누워서 잠을 잡니까? 잠을 자.
참나 원참.
네, 오늘 삼손 선수 분노를 부르는 경기를 펼쳤지만 다음 경기를 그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휴.
삼손 선수의 다음 경기는 다곤신전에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사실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아,
삼손 대 방백들 일 대 다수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쉽지 않겠죠?
아, 그렇습니다. 이건 말이죠. 아, 그렇지는 않아요.
네.
이번 경기는 삼손 에프씨의 감독이 교체가 됩니다.
아, 교체됩니까? 예.
이 감독님이 아주 대단하신 분인데요.
네.
아, 이번에 대표적 경기가 천지창조, 노아의 홍수, 예수님 부활 등, 아, 이 다 꼽을 수가 없어요.
아하! 아! 야. 예, 예.
명경기죠. 백전, 백승에 빛나는 이 감독님이, 아, 이분 특기가 또 역전승 아닙니까?
역전승, 그렇죠.
우리 삼손 에프씨 응원가도 이제 역전되리라.
네. 역전되리라.
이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네.
삼손의 다음 경기 승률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이공이공 J리그 사사기 결승전 삼성, 삼손 선수의 완패로 끝이 났지만 청취자 여러분들께 또 선물 드리기 위한 퀴즈 여기서 나갑니다.
네.
자, 삼손이 마지막에 다시 힘을 불어넣으신 이분, 이 감독님, 이 감독님의 이름은 누구이신지 맞추면 되겠습니다.
네.
자, 보기 드립니다. 일 번,
나는 아직 배고프다. 히딩크.
이 번,
둘이야 아빠다. 차범근.
삼 번.
하나님.
자, 여기서 우리가 삼손 에프씨의 주제곡 함께 신나게 힘차게 부르면서, 어, 다음, 어, 경기를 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